베이직북 143세대의 뛰어난 성능과 혁신적인 디자인에 관심이 가시나요? 베이직스 2024 베이직북 14 3세대 셀러론 플러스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2024 홈 영구 버전 세트는 일상과 업무 모두를 완벽하게 커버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으로 이동이 잦은 분들에게 딱 맞으며 셀러론 프로세서 덕분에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오피스 2024 홈 영구 버전이 포함되어 있어 언제든지 문서 작업과 프레젠테이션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경제적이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학생, 직장인, 가정 사용자 모두에게 이상적입니다. 지금 바로 베이직북 143세대와 함께 스마트한 라이프를 시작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